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430장입니다. 430장. 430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것입니다. 430장. 예, 우리 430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다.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우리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성경 봉독하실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9절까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9절까지입니다. 한 목소리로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들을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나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예, 오늘은 우리 바울의 영적 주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 오늘은 사울이 회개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사울이 1장에 보면은 사울의 정말 그 주소가 정말 다소라고 지난번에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정말 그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정말 결박하고 어떻게든지 잡아서 예루살렘으로 잡아가려고 했던 그런 사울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다메섹에 이르렀을 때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췄다고 합니다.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갑자기 하늘로부터 빛이 있었으니 얼마나 그가 놀랐는지 땅에 엎드러져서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엎드려져 들었을 때 그때 우리 지금 성경 말씀의 빨간색은 예수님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얼마나 사도 사울이 놀랬겠습니까? 주여 누구시나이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럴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사울 입장에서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어떻게 자기가 예수를 박해했냐고요. 근데 분명한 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그들에게 한 것을 나 예수에게 한 것이라고 그렇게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또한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런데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것도 보지 못했다고 하였습니다. 이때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서 눈을 떴는데 문제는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서 다메섹에 들어간 것입니다. 또한 사흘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했다고 했습니다. 과연 우리가 이런 체험이 있는지, 그리고 이렇게 귀한 사울이 진정으로 예수 만났던 그 경험이 그 일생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고 어떻게든지 결박하고 잡아오던 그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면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변화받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사울은 대단한 사람인지 않습니까? 그런 사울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세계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오늘 찬양한 것처럼 주와 같이 길 가는 거 정말 기쁜 일이라고 하면서 저 자신부터 내가 정말 예수를 믿는지 점검하고 점검할 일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다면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고, 더 나아가서 오늘 다메섹에서 사울이 예수님을 만났던 경험을 통해서 그가 심판대 앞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빛 되신 그 말씀으로 그가 변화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정말 예수를 만나는 정말 그런 변화를, 그런 또 소망함을 가져야 된다고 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하면서 점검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너무나 우리처럼 나처럼 불쌍하고 비참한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수 만나는 체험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예수 만난 증거가 있어야 된다고 또 목사님께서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열매가 있어야 됩니다. 오늘 저 자신과 우리 또 이곳에 모인 여러분들은 어떤 열매를 갖고 계십니까? 늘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심판대 앞에 섰다고 생각한다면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 만난 사람들은 그 시간을 아끼고 주님의 심판대를 두려워하며 그 하루하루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하늘의 상급을 쌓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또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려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영적 주소가 바뀌는 그 일을 일생 동안, 남은 일생 동안 그렇게 하기를 진정으로 기도합니다. 저의 경우는 이거는 제가 이제 직장 생활을 하던 때 얘기입니다. 거짓말을 하면서 제가 정말 다쳤던 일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이름 하에 그들은 제가 예수를 믿고 교회를 잘 다니는 거로 알고 있었고, 이제 직장 생활할 때 주변에 아는 지인 언니가 있었습니다. 그들도 직장을 다니고 있었는데 무슨 얘기를 하다가 제가 거짓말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언니들이다 보니까 너 거짓말이지? 이러는 거예요. 언니, 이거 내가 거짓말하면 하나님한테 벌받아. 근데 정말로 제가 그 이후에 넘어져서 발등이 깨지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입원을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 너무나 수많은 죄를 지었지만 어떤 죄를 얘기하면 좋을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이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그랬을 때 너가 거짓말해서 너 발등 깨진 거라고 언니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그때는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렇다고 언니 내가 그때는 그렇게 얘기 안 했는데 정말 언니들한테 거짓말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도 우리 눈앞에 우리 또 심령 안에 무소부재하신 분이지 않습니까? 어느 곳에나 다 계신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경외하고 두려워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 증거에 대해서도 우리가 가까이 계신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듣지 않습니까? 저부터도 순종한다고 하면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 의지대로 하면서 합니다. 결국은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빛 대신 말씀을 통해서 그 어둠이 드러납니다. 아, 이거는 내가 잘못 알고 있었고 내가 착각하고 있었고 내가 변명하고 있었고 내가 잘못됐구나. 이런 것을 하나하나 깨달아가는 그런 신앙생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진정 하나님의 말씀을 잘 먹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 만나의 말씀을 먹을 때 나 자신의 모습, 우리 각자 자신의 모습을 빛 대신 말씀으로 나의 어둠이 드러나고 있습니까? 너무나 아프지만 너무 괴롭지만 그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저의 간단한 이제 예화지만 진짜 그때 정말 예수님 살아계심을 제가 체험을 했다고 해야 되나요? 만난 건 아닙니다. 다만 거짓말을 하면서 아, 정말 하나님은 그렇게라도 해서 징계를 하시는구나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의 젊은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 각자에게도 여러 가지 체험이 있었겠지만 제가 아는 지인분들 중에는 예수님을 너무나 사모하면서 정말 뭐가 먹고 싶다 그러면은 바로바로 열리는 그런 또 체험들을 얘기를 들을 때 굉장히 부러웠습니다. 우리도 오늘 정말 주와 같이 길 가면서 오늘 사도 사울이 바울이 된 것처럼 정말 예수 만나서 바뀌었던 것처럼 진짜 그 영적 주소가 바뀌는, 우리의 영적 주소가 바뀌는 그것을 또 사모합니다. 예, 오늘도 우리가 예수 만남의 체험을 하는 우리가 되기를 위해서 정말 기도합니다. 예, 오늘은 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부족한 자 또 이렇게 기도의 자리에 은혜의 자리에 세워주시고 기도하도록 하나님 아버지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하나님 말씀 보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 진짜 기쁨이 내 안에서 넘치고 하늘에 상급이 있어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저희들 또 하나님 교회를 위해서 또 목사님과 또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하나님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주께서 친히 주장하시고 하나님 우리들 한 명이 변화될 때 놀라운 일들이 있어진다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정말 사울을 통해서 하나님 세계 복음의 전도자로서 세워주신 것처럼 하나님 그렇게 큰 꿈은 아니지만 우리 각자 가운데 주님께서 만드신 목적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만드신 목적을 이루어 드릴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큰 믿음 주시고 하나님 정말 예수 만나는 체험할 수 있도록 경험되어질 수 있도록 또한 하나님 아버지 그 예수 만난 증거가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매일 저녁 기도회를 통해서 주께서 붙잡아 주시옵고 주여 주여 행하시는 일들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 담임 목사님 건강 붙잡아 주시옵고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아버지 붙잡아 주시오며 하나님 그 모든 일들 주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기쁨으로 하나님 만남의 교제가 하나님 아버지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만나기를 하나님 우리가 기뻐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패하는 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예, 오늘 주기도문으로 오늘 매일 저녁 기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도 불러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하나님 기도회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부족한 저희들 하나님 아버지 은혜의 자리, 하나님 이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하신 그것이 은혜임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아버지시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친히 주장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 100년 후 하나님 대한민국이 선교사님들의 핏값을 통해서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 이 나라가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주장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친히 주장하시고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친히 하나님 아버지 주장하심을 믿습니다. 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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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버지 주 예수.